안녕하세요. 건강체조교실 강사 정희정입니다. 그럼 오늘도 신나게 운동해 볼까요? 그럼 준비 운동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노래는 장민호가 부르는 일소일소 일로일로에 맞춰서 신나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팔 흔들기 앞뒤로. 자, 팔 올려서 옆구리 운동. 오른쪽, 왼쪽, 좌우로.
좋은 날만 있을까?
앞에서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말처럼 쉽지 않아도.
허리 운동 오른쪽, 왼쪽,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자, 팔 사선으로 올려주시고 인생인 것을 왼손 인생인 것을 어깨 돌리고
날 모르는 것이 그게 바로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안으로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팔 펴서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안으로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자, 처음부터 팔 앞뒤로 흔드시고요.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옆구리 운동 팔 위로 오른쪽, 왼쪽, 좌우로.
힘든 날만 있을까?
자, 앞에서 좌우로 내려놓는 게 말처럼 쉽지 않아도. 허리 운동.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팔 사선 쭉쭉 인생인 것을 왼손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어깨 돌리고
날 모르는 것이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안으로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팔 펴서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안으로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자, 무릎 들어서 당겨주세요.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감출 수가 없는데.
다리 펴주시고 왼쪽 다리 접어주시고요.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다리 펴주시고 인생인 것을 발끝 잡고 당기기.
그게 바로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가지고 갈 것 하나
다리 모아주시고 호흡 정리 마시고 내쉬고 잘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울 운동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운동은요, 건강율동 체조입니다. 음악과 함께 박수를 치고 동작을 노래에 맞추어 운동을 하면 기분도 좋아지고 표정도 밝아지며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설명할게요. 의자에 앉아주시고 오늘의 운동은 준비 동작과 1번부터 3번까지 동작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준비 동작은 팔 앞뒤로도 흔드시고요. 또 가볍게 날개짓도 하시면서 팔 흔들기 준비 동작으로 준비했고요. 자, 1번 동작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손부터 팔 사선 주먹 쥐고 두 번 올릴게요. 펴고 접고 펴고 접고. 이번에 왼손도 펴고 접고 펴고 접고 2회씩 하시고요. 자, 검지를 이용해서 크게 네모를 그려볼게요. 옆으로, 아래로, 다시 옆으로. 한 번 더 옆으로, 아래로 모으기, 네모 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해서 왼손 팔 가슴 모으시고 오른쪽 어깨 올려놓으시고요. 오른손은 왼쪽 어깨 올려놓은 상태에서 흔들어 주시고 좌우로 흔들고요. 자, 이번에는 손가락 다 펴서 다섯 개 손가락 다 펴주시고 왼손도 쫙 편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흔들기. 자, 1번 동작 연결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선 올리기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검지를 이용해서 네모 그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가슴 모아서 흔들어 주시고요. 손가락 펴서 흔들기 셋, 넷. 자, 2번 동작. 오른손부터 손바닥을 하늘로 향한 상태에서 씨 뿌리기 동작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네 번 해볼게요. 하나, 툭, 툭, 툭. 이번에는 왼손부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그대로 네 번씩 하시고 이어서 손가락, 손목 모아서 꽃받침 V 만든 상태에서 우리 꽃받침이라고 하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시고 계속해서 팔 위로 올렸어요. 크게 살랑살랑 오른쪽 왼쪽 네 번 흔들고 내린 상태에서 다리도 움직이고요. 그대로 반짝반짝 반짝 손, 목을 반짝반짝 할 건데요. 크게 원을 그릴게요. 안에서 바깥쪽으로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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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을 움직이시면서 반짝반짝 하시면서 크게 원을 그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번 동작 연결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오른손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번에 왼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어서 꽃받침 하나, 둘, 셋, 넷, 네 번 하시고 팔 위로 올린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손목 반짝반짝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3번 동작 설명드릴게요. 자, 엄지와 검지. 총 쏘는 거죠? 엄지와 검지만 이용하셔서 사선으로 올려볼게요. 쭉 접고 쭉. 자, 총 쏘는 동작을 손가락 검지와 엄지만 만들어서 하나, 둘, 네 번, 네 번 올리고 내리고 접고 이번에는 왼손도 엄지와 검지 하나, 접고 둘, 접고 셋, 접고 넷, 접고 오른쪽 네 번, 왼쪽 네 번 하셨죠? 이번 양손 엄지와 검지 만들어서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오른쪽 쭉쭉, 왼쪽 두 번까지 하시고 다시 왼손은 오른쪽 어깨, 오른손은 왼쪽 어깨 모아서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팔을 쭉쭉 뻗어주셔야 돼요. 3번 동작 연결할게요. 자, 오른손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네 번 하시고 왼손 하나, 둘, 셋, 넷. 이번 양손 두 번씩, 셋, 넷, 두 번씩, 한 번 더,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팔 모아서 흔들어 주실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셨고요. 마무리는 호흡 정리로 끝내겠습니다. 천천히 호흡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배운 동작을 노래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노래는 미스터 트롯이 부르는 님과 함께란 노래입니다. 자, 신나게 운동해 볼 건데요. 오늘 노래는 조금 짧아서 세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의자 앉아주시고 자, 팔 흔들어주시고. 자, 흔들고 셋, 넷. 두 번씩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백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네 번 하시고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초가집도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왼손. 자, 두 번씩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백년 살고 싶어. 자, 준비 동작. 자, 흔들고.
멋쟁이 높은 빌딩
이 시대지만 네 번씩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양손 아치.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백년 살고 싶어. 한백년 살고 싶어. 자, 한백년 천천히 마무리할게요.
살고 싶어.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내쉬고
살고 싶어.
잘하셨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동작은 어렵지 않은데 조금 빠르긴 하죠. 노래가 신나니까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팔 흔들고. 자, 신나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흔들고.
저 푸른
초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왼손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양손 두 번씩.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네모 그리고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자, 빰. 자, 빠밤. 자, 3번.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왼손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두 번씩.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자, 호흡 마시고 호흡 정리.
살고 싶어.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내쉬고
살고 싶어.
잘하셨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흔들고 자, 신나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흔들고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왼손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양손 두 번씩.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네모 그리고 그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자, 빰. 자, 빠바. 자, 3번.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왼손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두 번씩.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자, 호흡 마시고 호흡 정리.
살고 싶어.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내쉬고.
살고 싶어.
잘하셨습니다.